민선 팔 기 대구시장직 인수위원회가 대구 미래 오십 년을 위한 오십 대 과제를 확정했습니다. 통합신공항 국비건설 등 당선인이 후보 시절부터 강조했던 주요 사업들이 대부분 포함됐습니다. 보도에 이동욱 기자입니다.
인수위는 민선 팔 기의 이정표가 될 시정 비전을 자유와 활력이 넘치는 파워풀 대구로 정했습니다. 이를 위한 오십 개 세부 과제도 발표했는데 핵심은 대구 통합신공항 국비건설입니다.
지역의 첨단 산업이 발전할 수 없는 이 구조적 한계를 깨고 대구의 오십 년 미래 먹거리 마련을 위해서는 삼 점 팔 킬로미터의 활주로를 갖춘 글로벌 경제 물류공항이 국비로 건설되도록 하겠습니다.
또 반도체 로봇과 같은 오 대 미래 산업의 집중 육성과 군부대 재배치, 댐물을 식수로 공급하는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 금호강 르네상스 등 당선인이 후보 시절 내세웠던 내용들이 대부분 포함됐습니다. 이 중 맑은 물 하이웨이 사업은 해당 지역 주민들의 반대가 예상되지만 먹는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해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궁극적으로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댐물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맑고 안전한 물을 공급하는 것이 바람직하기 때문에 이것을 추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현재 정부와 협약까지 체결되어 있는 취수원 다변화 정책을 포기하는 것은 아니고 병행 추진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이 대구의료원 건립에 대해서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새로운 의료원 건립보다 기존 의료원의 정상화가 우선이라는 겁니다.
현재 있는 대구의료원이 정상적으로 공공병원으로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어떻게 정상화시킬 것인가, 이것이 먼저 선 추진된 이후에 다시 제이 의료원을 논의를 한 것이 타지 않겠냐 하는 게 인수위원들의 의견이었습니다.
이와 함께 분과별 공약에는 포함되지 않았지만 대형마트 주말 영업 허용과 대구 도시박물관 추진, 출산 전후 임신부 맞춤형 서비스 등 서른 개 정책도 따로 제안했습니다. 한편 인수위는 이날 발표한 오십 대 정책과제를 홍 당선인에게 전달하는 것으로 위원회 공식 활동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이동욱입니다.